치킨은 슬라이스 치킨. 하나, 둘, 셋. 삼 일차.
어머, 왔다. 일배 왔다.
가볼게요. 여권을 다 제시해야 되나 보다. 지하철, 버스 다 되는 거지.
되는 거 맞아? 응. 아무리 봐도 버스는 안 되게 생겼는데?
보여주면 되는 거 아니야?
보여주면 되겠지.
신기하다. 한큐라인 타고 교토 갑니다. 너무 뜨거워. 어, 바로 왔네?
오늘 운수가 너무 좋아서. 운수가 하루 종일 좋아야 돼. 맛있게 생겼어.
음.
맛있겠다.
음, 엄청 진해.
맛있까?
음. 면 한번 먹어볼게.
야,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한국 우동보다 훨씬 맛있어.
음. 진짜 뜨거워.
응.
갑자기 비가 내리다가 또 갑자기 그쳤어요. 아, 그친 게 그래도 다행. 근데 view가 무슨 공사장 view냐? <laughs> 또르르. 여기 일본 맞음. 예쁘다. 토토로 들어가는 길. 열심히 찾아가는 다름이. 다름이의 기바로 찾기. 그녀는 앞만 보고 걸어갑니다. 토토로를 보고도 지나치는 그녀. 예약을 못하고 시간이 좀 늦어서 거절당함.
다섯 시에 다 문 닫는다.
다름이는 다시 찾고 있어. 포기하지 않는 그녀. 들어가 봅니다.
一つ。はい。
이쁜데? 완전 좋아.
아, 예쁘다.
우와. 바나나, 감, 딸기. 어케 먹냐?
<laughs> 이십 분 먹은데.
너무 예뻐.
Okay. It's a light roast coffee, so it doesn't have bitterness, but nice good acidity.
아,
Enjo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뭐, 뭐라고? 뭐래?
영본어라서 못 알아들어.
특이하다.
향이 많이 나. 약간 과일.
근데 맛있는데?
응, 맛있어.
음. 이게 화이트 미소 크림이래.
어,
Sweet red bean paste에 with sour cream,
salty 버터. 어, 맛있어?
맛있다.
salty butter.
핵 맛있는데?
응, 씹히는 게 뭐야? 소금이야?
음,
맛있는데?
응,
맛있다.
응.
비싼 값을 하네. 고급스러운 맛이다.
응,
음, 엄청 달지 않고
응.
음,
바삭하고.
새로운 맛이야.
음.
맛있어.
아까 그 샌드위치 맞아.
음,
힌트를 잃었어.
아, 진짜 잘 먹는다.
어제 해파이프 사진 보고 싶다. 헤메콜로 찍었지?
어, 그거 보자.
응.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에? 이게 뭐야? 물티슈?
어, 진짜 물티슈를 진짜 많이 주네.
아, 무슨 바나나 같은 건 줄 알았네.
아, 진짜?
<laughs> 과자 같은 거 서비스로 주나 했는데 물티슈.
나는 여기 식당에서 물티슈밖에 안 주는 게 너무 좀 좋은데 불편해.
어. 아. 심지어 물티슈 질이 엄청 좋아. <laughs> 거의 식당 아니냐.
그러네. 두꺼워. 근데 식당보다 비싸.
어.
편의점 왜? 뭐?
<laughs>
쿠키 하나 먹고 싶은 거 사.
오.
나와서 총 쏠 것 같아.
일본 느낌 낭낭. 응?
진짜 선 머리 이것만 뭐 탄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응? 그니까 도대체 무슨 일?
뭐가? 머리.
뭐야?
저 한 가닥만
저게 머리야?
어.
포글거려.
근데 저기만 동그랗게 됐다니까?
어머. 어?
그래.
여전히 그래.
진짜?
어.
거의 무슨 크로와상처럼.
맞아. 어. 돌려가지고.
이거 왜 이렇게 웃겨?
왜? 네.
연예인이랑 사진 찍은 것 같아.
<laughs>
그치?
그래, 그래, 딱
아니.
준호가 너가 연예인.
그거야.
아니.
진짜 저 사진.
어머, 보미 씨 팬이에요. 사진 찍어주세요, 결과로.
네.
어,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
네.
이거 잘 나온 것 같아.
뭐가 마음에 들어.
봐봐.
턱살대, 턱살대망 같은데.
아, 턱살? 턱살은 없앨 수 있어. 아니야, 내가 없애줄게.
봐봐.
이게, 이게 잘 나왔대.
아.
그래? 멀리서 보면 되게 잘 나왔어.
턱살대.
봐봐.
진짜.
이 정도 거리에서.
잘, 별로 잘 안 나왔지,
잘
그러니까 약간
다르나.
나왔는데?
옆에서 사선에서 보면 잘 나왔어.
어. 어?
<laughs> 야, 자체 날씬이 모드 아니야?
카페에서 쉬다가 구경하러 나갑니다. 들어가 볼게요. 토토로 구경하러 들어왔어요.
아, 있다.
봤어? 봐봐. 헐, 귀여워.
아니, 좀 징그럽게 생겼는데?
세 개가 모여있네?
어, 하나만 있었으면 좋겠어.
우와. 청룡의 해 용을 두 번째 보네? 오. 주황색 멋있네.
얘들아, 거길 들어가려면 티켓이 있어야 돼.
맛이 최근에 그냥 대충 지은 거고 여기가 진짜 옛날 그 저기요.
어, 어, 그래. 어. 어, 막. 어, 오늘 <laughs> 몸이 괜찮아?
아까부터 기력이 왜 그래?
몸이
멀쩡한데 왜 그러세요?
먹을 거를 토의하는
선, 선우도, 선우도 좋아할 거야.
선우 고등어 안 좋아한대.
선우는 안 먹는데. 뭐?
관광지에 와서 먹을 거 정하는 우리. 어, 추워. 바람이 많이 부네. 추워서 여미고 있는 혜미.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
염이야.
여며. 가오나시. 다르마 너무 가오나시랑 지구역 같아요. <laughs>
우리 되게 예쁘게 나온다.
いちばんはこれで、にばんめがこれ。
기본이라 나왔고. 어때?
음, 찹쌀떡이야.
그래? 맛있는데? 옛날에 그냥 특색이 너무 없다. 차라리 제가 좀 나은 것 같아. 근데 한 번 먹어본 걸로
버스.
교토가 오사카보다 약간 추워요.
추워. 핫팩 두 개 필수.
무슨 시장거리 같은데 보고 있어요.
얼음아 무거워.
봐봐.
어, 고급지다.
음. 오, 진짜 무겁다.
되게 파운드 어.
케이크 같이 생겼다. 되게 예쁘다.
드디어 먹게 된 고등어 봉초밥.
그니까.
진짜 개웃겨.
다 따라해. 다시 오사카로 넘어갑니다. 청초까지 아주 야무지게 잘해주시네.
낱개로 할 거야? 어, 맛있겠다.
주문하고 숙소 들어가는 길.
선우야, 너 뭐 디저트는 안 필요해? 슈크림이라든지 푸딩이라든지.
아, 어? 아, 그 브릴레 아이스크림.
아,
그거 진짜 맛. 살 것 같아.
조금 쉬다가 친구들 오면은 저녁 먹을게요.
마지막 날 저녁.
맛있겠다.
맛있겠다.
짠!
짠, 마지막 날.
고생했어, 얘들아.
수고했어. 무사히 마쳤다.
짠!
다시마를 빼고 먹는 거라고?
다시마 빼고 먹는 걸걸?
이래?
비린맛 많이 난 편이다.
잘 먹겠습니다.
아, 뭐부터 먹어야 되지? 계란?
비린맛 진짜 많이 난다.
다시?
그래.
응.
계란. 음, 음, 맛있다.
응. 뭔지
모르게 좀 맛있죠?
햄이가 살아나.
오이 진짜 맛있다.
음, 음, 계란 초밥 진짜 맛있어.
진짜?
음.
간 맛이고 얘는 그냥 우리가 아는
여기 초밥 잘한다. 아직 계란 초밥밖에 안 먹어.
너무 맛있어.
새우가, 새우가 이렇게 돼 있어.
맞아.
와, 근데 와사비가 진짜 많긴 하다.
근데 적당한 것 같아.
별로 안 매워, 와사비.
응.
음.
그치? 근데 회가 엄청 통통하다.
응.
음, 아름이 잘 찾았네. 맛집이네.
응.
어떡해. 간장을 흘려버려.
응? 의자랑 카펫에 묻었네.
진짜? 새우 진짜 맛있겠다.
응.
새우. 새우는 생각보다
응.
쏘쏘?
음, 엄청 통통하긴 한데
바로 삶은 게 아니라 그런가 봐. 진짜 맛있다.
응. 한국 초밥집보다 훨씬 맛있다.
진짜.
음.
응.
구나.
응. 참치 진짜 맛있어.
와, 이거 와사비 좀.
와사비 진짜 대박.
음, 맛있다. 맛있, 맛있다.
진짜?
음.
그 막 비린 맛이 하나도 안 나서 좋다.
아, 잘 들어간다.
음.
다 맛있어.
음. 거.
고등어 봉초밥은 너무 커. 마지막에 한 번 더 방문했다고.
음.
진짜?
응.
근데 가성비가 너무 좋아.
아, 더 먹고 싶으면 내일 아침에 가서 사 먹어.
음.
전투적으로 먹었다.
그러니까.
배고팠어.
아니야, 저기 샌드위치랑 삼각김밥도 있고 여기 일단 치킨 두 조각부터 먹어야 돼.
음.
오늘 놀고 먹고 오늘 자지 말아야지 마지막 날인데.
어?
그거?
그치?
응, 이거.
맛있어. 타이거 새우.
짠.
레몬 맛 음료수가 초밥이랑 먹기 좋은 것 같아.
응.
어, 잘 어울려.
응.
응.
일 차 끝!
일단 끝. 자, 이제 이 차로 이 인 일 닭고기를 하는 겁니다.
자, 치킨 먹자. 봉투가 맛만 봐봐.
엄마는.
나 진짜 비린 거 못 먹어.
근데 얘는 비린 거 못 먹어서
어.
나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비린 거 먹어 입맛 베릴 것 같아.
어제 거보다 좀 더 매운 듯?
맛있어. 근데 또 이거 생선 먹고 이거 먹으니까.
그치?
응.
진짜 우메다 공중정원은 안 가도 되겠다.
응. 똑같은 view일 듯?
여기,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
어, 그거 내 거 아니야? 아, 먹, 아, 먹어보는 거야?
아니, 아니.
먹어봐.
아니, 아니야. 죄송합니다. 어떻게 예리하네? <laughs> 절대.
근데 난 여기서 제일 맛있었던 거 계란초밥이 제일 맛있었어.
아, 그래?
왜?
제일 처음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랬을 수도 있어. 어, 나 그럼 먹을래.
여기는 반 잘라져 있어.
응.
와, 이 사람도 엄청 맛있었대.
어, 근데 진짜 맛있었어. Thank you.
우에다 선우가 이렇게 또 리필하는 음식이 있다니.
그러게.
어, 얘는 계란만 있네? 오히려 더 좋아.
와, 근데 진짜 이 집 너무 신기한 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름이는 약간 실망한 거 아니야, 지금?
어, 나 지금 되게 되게 기대했거든?
어.
너 지금 하나 먹고 안 먹었잖아.
다름이, 그래,
응. 이 자체로 샀던 건가 봐.
어, 배신이다.
바나나.
그러게.
진짜 완전 기대했는데.
다 먹었어.
너 계란초밥 먹고. 왜?
언니 다 먹었대.
마요네즈를 엄청 많이 넣은 것 같아.
응. 일단 빵이 맛있어.
푸딩도 먹어봐. 진짜 맛있어.
그래?
응, 푸딩 진짜 맛있어.
근데 진짜 네 명이서 나눠 먹으니까 딱이다.
순식간에 다 먹었네.
그니까 또 하나 클리어했어. <laughs> 일본에서 먹는 아사히 드라이.
Thank you.
손이 하나 먹어.
어, thank you.
너 이거 먹어.
오!
어, 씨, shit.
어, 먹어, 먹어.
오, good, good.
아예 안 흘렸어?
Nice. 어, 엄청나.
오, 역시 술꾼.
이제 된 거 같아.
어, 계속 나와.
아닌데? <laughs>
섞은 오렌지랑 오렌지 주스다?
아,
냉장고에 넣어놨었다고?
응,
오씨, 왜 이래?
완전 거품이 많이.
뭐야? 엄청 뚜껑 전체를 여는?
배불러.
응.
음.
음,
어, 근데 딱 소리 났는데 왜 이렇게 안, 안 되지? 어, 진짜 오이 요따만큼밖에 없냐?
응.
너무하네. 응?
다름아 명란 먹을래?
그래?
조금 쉬었다가.
그래. 너무 네버, 네버스타.
이렇게 계속 권해.
그니까. 거의 폭주기관차야.
이번 여행 뭔가 엄청 빡세진 않고 괜찮았던 것 같아. 막, 와, 더 이상 못하겠다. 이 정도는 없었잖아.
있었어.
매일이 그랬대.
응.
그래?
응.
매일이 그랬는데?
나는
난 제일 힘든 게 어제 돈키호테였어. 아,
기빨려서 그런 거 아니야?
응. 이치란 국물 먹고 싶어. 술 먹으니까.
아, 그러고 보니까 너 그 이치란 라면에서도 맥주 두 잔 때렸구나.
거의 매 끼에 맥주를 먹고 있거든? 오늘 카레 우동에만 안 먹었어.
그러네?
<laughs> 근데 카레 우동 먹을 때도 생각하긴 했어. 여기 맥주 없나?
응. 웃은 적도 없는데 왜 들겠다 그러지?
음, 이거는 그때 근데 뭔가 내 스타일은 아니었어.
아, 그래?
응.
의외다.
<laughs> 누가 그렇게 내 스타일은 아니었어 하고 저기다 툭 하고
응.
근데 아, 저도 잘 먹었다.
아직 잘 먹었다라고 마침표를 찍으면 안 돼, 선우야.
아직 끝나면 안 돼.
그럼.
진짜 맛있어. 선우 이거 한번 먹어봐.
그 푸딩 저번에 먹었던 거 아니야, 또?
근데 거의 소리는 소리는 사골 국물 마시는 소리야.
아니야, 다른 거야. 근데
이게 맛있어?
역시 푸딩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
먹어볼래. 이거 진짜 맛있더라.
먹어봐. 우동 봉초밥 한번 먹어봐.
싫어.
지금 세 조각 남았잖아. 지금 만 육천 원이 남았어. <laughs>
야, 이거 맛있다.
맛있지?
그치?
나 푸딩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지.
약간 푸딩이라기보단 좀 크림
우와.
크림 같아.
같아.
응, 이게 제일 맛있다. 맛있네. 근데 왜 콩을 먹어?
나 한 입 마셔. 아, 진짜 봄이다.
나 입을 최대한 안 대주려고 나 노력하는 거야.
아니, 이렇게 그냥 이렇게 털어. 아, 킹받아.
그러니까 소리를 왜 이렇게 저렇게 내고 먹는 거야? 진짜. 취했냐고.
나도 한 입만.
힘들다고.
야, 진짜 취한 거 같아. 살짝. 얼굴도 빨갛고 눈이 살짝 풀리셨어요.
안 닮아.
그냥,
어, 선우야, 저기 그거 수저 아니야?
맞아. 여기도 수저 있는데? 수저가 총 네 개야.
그거 써.
아, 응. 그냥, 그냥 이 대도 돼, 얘들아. 아, 아니야. 괜찮아.
모든
두 번째.
아니, 아까 다름이 표정이 너무 안 좋은 거야.
사람들이 여기를 진짜 엄청 극찬했거든.
초밥 먹는데 계속. 왜 그럴까?
아니, 고등어 봉초밥 계속 여기 나 얘기 나와.
이주호의
아, 너무 흘러내려가지고.
응.
아, 그건 그래. 안 잘 거야.
없을 정도래.
나 그냥 누워있는 거야. 나 지금은 안 졸려 하나.
근데 또 남의 침대에 누워나.
네 침대 안 누웠잖아. 그래서 네가 욕할까 봐.
봄이야, 이불 덮어. 이불 덮어.
어, 근데 네 달 전에 리뷰한 사람이 한국 사람인데
응,
예전에 한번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또 방문했대.
응.
근데 전에 느끼지 못한 엄청난 비린맛에 겨우겨우 먹었다고 돼 있어.
그러니까 맛이 바뀌었나 봐, 좀.
바뀌었나 봐.
이제 그만 봐야겠다. 많이 봤어. 아, 그 후기 한 백, 한 백 개 정도 본 것 같아.
그래, 그만 봐.
와,
맛있다.
포도가 맛있다.
맛있네.
포도 맛있지. 근데 사과도 맛있고 레몬이 맛있어.
누워, 다름아.
근데 여기, 여기 너무 바람이 들어서 종이식.
저기 누워. 배부르다. 음. 다름아, 저기 누워.
넌 앉아있게?
난 지금 소화가 안 돼서 못 먹어.
봉초밥 한 이십 분 정도 신랄하게 비판했으니까.
이십 분 아니야. 여기서 계속 나와.
우리 고등어 봉초밥은 잊자, 다름아.
클리어. 마지막이라고 광란의 파티를 한다고 해놓고서 광란이 잠을 자고 있어. 어떡해. 사 일차의 아침.
조금 이따 먹어.
아는 맛이야.
로손 들렸다 온 거야?
응. 우리 패밀리마트도 들리고 로손도 들렸어.
응. 그 아이스크림 없더라. 음.
와우. 이제 체크아웃 할게요. 안녕.
이십오 층은 이렇게 생겼고 이제 체크아웃하고 가렵니다.
갈게요. 말투가 똑같아졌네.
<laughs> 안녕. 호텔에 잘 묵고 갑니다. 고고! 이거 왕복권 뜨는 걸로 지금 여기서 버스 기다리죠. 안녕. 오사카 안녕.
여기 전인데?
돈키호테 눈이래.
돈키호테 눈 진짜 어딨어? 안 보여. <laughs> 야, 바로 눈꼬리가 이만큼 쳐졌어. 눈이 처졌어.
어, 진짜 생기가 달라.
야, 진짜. 야, 여기 눈에 총명, 총, 총명한 것도 달라.
와, 진짜 대박이다.
야, 이거 너 가져라.